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 누가 내 마음 알리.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 웃으며 살아가보자.
3년 4월 5일 수요일이에요. 오전 10시네요. 밖에는 봄비가 많이 옵니다. 근데 또 비가 이렇게 오면은 맑은 공기가 찾아오겠죠. 없는 우리 이제 경제적으로 좀 없는 분들은 여름이 좋죠. 여름이. 좀 여유가 있으시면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좋지요. 항상 좋지요. 자, 그런데 앞날을 알고 살았다면 어떻게 갈 일을 못했겠습니까? 또 제가 보는 세상을 찾아보면 돈 1,000만 원도 평생 못 만져보고 세상을 떠나신 분도 참 많습니다. 제가 뭐 시인은 아니니까 이런 얘기를 할 건 없고 잠깐 이제 서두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서두에 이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타이틀은 뭐냐? 나의 생각 타이틀이에요. 타이틀은 정신이 없다. 제가 목소리가 좀 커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 핸드폰에 녹음을 해야 되니까 마이크가 달려 있는 게 아니라 혹시 안 들릴까? 안 들린다는 사람들이 계세요. 그래서 목소리를 크게 합니다. 좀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목소리가 잘 들리면은 크게 할 이유가 없겠죠. 오늘 저의 생각은 이런 생각 저런 생각도 저런 얘기 저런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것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매일 사실 해야 돼요. 해야 조금이나마 이제 생활이 되는 거죠, 생활이. 그리고 또 이제 보람도 있고. 근데 오늘은 무슨 춤을 춰야 될지 또 정신이 없다. 타이틀이. 무슨 춤을 춰야 될지 정신이 없다.
참 춤추기가 싫다. 이제 춤추기가 싫어졌어요. 뭐를 춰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거예요. 어떤 춤을 춰야 되는지 모르겠다. 머리에 혼전이 왔다. 어떤 거? 논스텝 때문에 그렇다. 논스텝. 외국인들이 만들어서 우리 일본으로 넘어온 난스텝. 그게 바로 논스텝. NON. 어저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왜 그 영상을 지금 내렸느냐? 제가 여기다가 화가 나니까 이제 방송을 한 거예요. 누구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고 막 그래서 제가 좀 또 몰상식하게 했다. 이런 얘기를 자꾸 하고 막 그래서 제가 그 영상을 내렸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하려고 그러면 성격적으로 안 돼요. 성격적으로 좀 다혈질인가, 다혈질이라 그런지 안 됩니다. 여러분 좀 천봉 댄스 박사를 조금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 되네요. 성격이 진짜 지랄 같고 다혈질입니다. 그래서 누가 조금만 뭐라 그러면 그전 같으면 야 막 그러고 싸울 텐데 이제 그러지 못하니까 그걸 억지하고 누르다 보니까 유튜브에다 대고서 이렇게 저렇게 막 욕을 합니다. 얘네 잘못됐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정말로 죄송합니다. 좀 삼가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전에 댄스를 하기 싫다. 어떤 댄스를 해야 되는지 머리에서 정신이 없다. 지금 머리에 침체기가 생겼다. 어떤 댄스를 해야 되는지 침체기가 생겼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학원들이 영업이 안 된다. 라는 타이틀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소식을 전했대요. 이걸 내가 안 해주면 또 누가 해주겠습니까? 여러분 댄스 하시는 분들은 모방과창조 국보 영상이 있어요. 대한민국의 국보 영상이라고 그러면 모방과창조 우진영상이 있습니다. 우진영상은 이제 영상을 안 찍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손이 영상을 하도 많이 찍다 보니까 이 손이 다 삑 막 이렇게 틀어졌어요. 그래서 도수치료를 받아, 도수치료. 이 모방과창조 이 그 영상이 갤러리에서 찍는 영상들이 앞으로 찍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손이 다 아파요. 막 찢어나와서.
그래서 국보 영상 모방과 창조는 대한민국의 국보입니다. 근데 이 영상을 앞으로 좀 삼가하는 거죠. 몸이 건강이 안 따니까. 근데 이분은 이거 안 해도 회장님이세요. 왜 회장님이냐? 자기 사업하면 다 회장님이에요. 무슨 단체 만들고도 회장님, 회장님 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근데 중소기업을 운영을 해요. 모방과 창조는 오래전부터. 그래서 오늘은 이제 중국을 갔습니다. 중국을. 그래서 바빠요. 외국에 이제 바이어들도 만나고 이렇게 이제 바빠서 그 남은 시간에 수요일, 토요일, 일요일 종업원들한테 맡기고 나와서 회사 직원들한테 맡기고 나와서 이제 여러분 촬영도 해주고 그러고 댕긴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영상을 좀 찍는 걸 삼가한다고 합니다. 삼가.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에 영상 찍는 사람, 젊은 사람 두 사람 또 있어요. 천봉이도 영상을 찍습니다. 찍는데 좀 그쪽으로 내가 눈을 안 떴어요, 많이. 사실은. 춤을 좋아하니까. 근데 인터뷰 같은 건 제가 이제 많이 하죠. 그리고 지금도 내 영상 찍으러 다니면 됩니다. 그래서 김포 백구도 하고, 춤추는 딴따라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백구두가 또 찍을 수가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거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모방과 창조는 많은 원장들을 세상에 이름을 알렸어요. 이름을 알렸고, 뽕발, 세상에 뽕발이라는 게 어떻다라고 세상에 알렸습니다. 알렸어요. 그래서 뽕발들을 지금까지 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 뽕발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춤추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기에 일조를 하고 거기에 선봉장이죠. 그런데 이제 좀 손이 막 비틀어졌어요. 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래요. 저도 지금 손등이 다 아파서 주사 맞습니다. 주사를 맞고 댕기 이렇게 하니까 이게 꼬부러져요. 여기가. 꼬부러지니까 맨날 하니까 이게 여기가 핏줄이 막 힘줄이 늘어나고 막 아픈 거예요. 자, 이제 그 얘기는 그만하고요. 자, 오늘 NON, 논스텝. 논스텝이다 이거야. 외국어로다가 논스텝. 외국 사람들이 이 잔발이라는 거를 스텝 없이 만들어진 거예요. 리듬을 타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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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제 그거를 잔발이라고 했습니다. 짱난, 쿵난 이렇게 말했습니다. 막 하기를. 근데 일본서 오기를 논스텝, 논스텝, 논스텝 그러니까 일본 스텝 이런 사람들은 난스텝, 난스텝, 난스텝 이렇게 해서 난스텝이라고 해서 마산으로 1968년도에 들어와서 부평 인천에 대한민국의 기지촌이 제일 크고 대한민국 양공주분들이 제일 많은 데가 대한민국의 연예인이라는 연예인은 다 부평에서 있었다. 부평에 와서 있었다. 그 부평의 캬바레, 신신 캬바레 그 춤이 들어왔다. 어떤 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서 들어왔다. 그게 난스텝이다. 1968년도입니다. 그래가지고 없어졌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짝춤이라고 그래서 왜 쿵을 띄우고 짝에 이렇게 누른단 말이에요. 하나 둘 꼭지점이 이렇게 눌러지죠. 꼭지점이 이렇게 중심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딛고 둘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짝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걸 짝춤이라고 표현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냥 음악은 쿵짝이니까 우리 음악에 맞춰 놓으니까 그냥 쿵짝이다. 그럼 까꿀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짝을 띄우고 짝 놓고 쿵을 하면, 자, 짝이에요. 짝, 쿵 눌렀어요. 그죠? 쿵이 눌렀죠? 그러면 쿵춤이 되는 건가요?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저 얘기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짝쿵으로 하자고요. 둘 하나로. 둘 하나. 둘 하나. 그러면 쿵에 눌렀죠? 짝, 쿵 하면 쿵에 눌렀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쿵춤이 되는 건가요? 그러면 이제 다시 짝춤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쿵, 짝, 쿵, 짝. 그럼 짝춤인가요? 저는 여기에서 표현을 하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예, 짝잔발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고 쿵잔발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름을 지는 거는. 근데 이제 이름을 어떻게 지라고 그러냐, 내 얘기는. 자꾸 말을 만들지 말고 그냥 쿵짝이다. 쿵짝 잔발이다. 그냥 하나 둘 셋 넷이니까 넷으로 한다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잔발이다. 그냥 하나 둘 셋 넷 필요도 없고요. 잔발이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고요. 스텝 없는 리듬춤이다. 그냥 리듬춤이다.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근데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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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짝잔발이다. 짝잔발이다. 이게 아닌 것 같다 이거죠. 그러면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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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쿵. 그러면 이게 쿵춤인가요? 제 얘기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쿵, 짝, 쿵, 짝. 짝이 노는 게 짝춤이라고 그러죠? 그럼 짝춤도 되고 쿵춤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짝춤도 되고 쿵춤도 되니까 쿵짝이다. 쿵짝이라는 천봉 쿵짝 리듬 댄스라고 제가 이름을 줘서 타이틀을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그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쿵, 쿵, 쿵에 올림짝, 내림짝, 내림쿵, 올림쿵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이 골반 가지고 춤을 췄어요. 골반, 골반. 그래도 내가 뉴욕에서 골반을 막 이러니까 얼마나 숨을 보는지 몰라. 따닥발 가지고. 따닥발 가지고 골반 가지고 이러니까 얼마나 숨을 보는지 몰라. 원래 골반으로 쳐야 돼요. 골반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쳐야 돼요. 원래는 이 춤이라는 게 운동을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몸에. 근데 이제 어느 날인가 골반 움직이면 안 돼요. 몸이 다 움직이면 안 돼요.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로봇식으로. 예, 이렇게 춤 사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골반춤을 잘 추는 사람은 강원 원장이 잘 춰요. 키도 크고 다리도 긴데다가 골반을 잘해. 차차차를. 차차차를 정말 잘해요. 강훈이 원장이. 예. 근데 그걸 그냥 살려서 해야 되는데 그거를 남들이 비웃고 웃어. 비웃고 그 리듬짝을 잘 춘단 말이에요. 강원 원장이. 근데 남들은 그걸 지금 시대에 안 맞으니까 이게 제가 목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이제. 시대에 안 맞으니까 그 춤을 비웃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그 사람, 그 강훈이 원장이 이렇게 하는 거 못해요. 여러분들은. 못해요. 또 관식이가 또 골반으로 이렇게 하는 거 당신들 못해요. 관식이가 골반으로 이렇게 하는 거 절대 못합니다. 부끄러워서도 못해요. 예. 그래서 잔발은 논스텝. 논스텝이라 스텝이 없는 거기 때문에 아무나 뒤에서 이렇게 흔들어주면 돼요. 그냥 흔들어주면 돼요. 그냥 흔들어주면. 다 맞아요, 그러면. 예. 그래서 이 춤이 추면 우리 리듬 댄스 망한다 라는 용어가 붙은 거예요. 왜 붙었냐? 학원에 가뜩이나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는데 되겠느냐? 어저께 어느 집을 가봤더니 두 집을 가봤어요. 옛날에 리듬 하신 분들이 나와서 원장님 이거 맞아요? 예, 그거 맞아요. 옛날에 그걸 했었어요. 맞는 거예요. 옛날에 하던 게 다 맞는 거예요. 해보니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울 게 없죠. 배울 게 없죠. 아, 그렇구나. 나는 원장님 틀린 줄 알았어요. 했더니 거기서 틀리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틀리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맞는다니까 이 사람이 배울 게 없는 거야. 이제 나와서 노는 사람이. 또 제가 가르치는 이제 누님볼 되시는 분이 있는데 이렇게 down up, down up 하고 리듬짝을 하나 둘 down up, down up 하면서 하시는 분이 있어요. Down up으로. Down up으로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 누님은 이게 또 down up이 버릇이에요. 그래서 이걸 고쳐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춤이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은. 지금은 이런 춤 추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안 추니까 남들이. 또 남들이 다 같이 춤을 춰야 되죠. 이 춤은 이제 물러갔다.
이 춤의 귀신이거든. 이거의 귀신인데 이게 없어졌어. 이것도 나는 어떻게 추냐면 이렇게 춰, 그냥 이렇게 춰. 발만 가지고 이렇게 춘단 말이에요. 이렇게 춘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자꾸 하면 이제 내 자랑하는 스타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논스텝, 난스텝, 잔발, 쿵란, 짝난. 우리는 이게 지금 머리를 헷갈리게 한다. 이게 머리를 헷갈리게 한다. 이거를 춰야 되는지 저걸 춰야 되는지 모르고 있다. 근데 아직 리듬 댄스, 우리 리듬짝 하는 데는 퍼지지 않았다. 아직 바이러스가 안 퍼졌어요. 안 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사실 제 생각이에요. 춤을 뭐를 가르치든 상관없어요. 뭐를 가르치든 뭐를 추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헌법에 정해져 있는데 육신 가지고 떠는데 누가 뭐라고 그래. 소리치는 건 안 돼요. 주위에서 시끄럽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누가 뭐를 가르치든 상관은 없어요. 그게 뭐 우리가 뭐 독재 세대 여기 이북처럼 공산당에 사는 건 아니잖아요. 민주국가에 사는데 뭐라든 빨개 벗고 다니면 어때요? 풍기 물라제 잡아가죠. 구리 살아요, 구리. 근데 잔발을 가르치던 뭐라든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잔발을 지도해서는 사실은 학원가가 진짜 어려운 데서 침체기로 가는 거예요. 그냥 어려운데 점점 어려우면 원장님들이 없어지면 우리 댄스는 <laughs> 끝나요. 댄스는 끝나요. 하여튼 원장님들이 많아야 돼요. 잘하는 원장님이든 못하는 원장님이든 많아야 돼요. 학원이 무척 많아야 돼요. 학원이 많으면 댄스 활성화가 있는 거예요. 활성화가 좋은 거예요. 학원가가 자꾸 학원이 죽으면 힘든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잔발은 이 잠시 잠깐 하다가 말아야 되겠다. 잠시 잠깐 하다가 말아야 되는 댄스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춤을 잘 추시는 분은 음악이 뮤직박스가 돼야 돼요. 뮤직박스. 뮤직박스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짝도 필요 없어요. 그런 거 다 쿵짝 필요 없어요. 그냥 머리에서 막 시켜요. 시켜. 그래서 그런 뮤직박스 가진 사람은 이제 제가 제자라고 하는 거 천봉이가 있고, 천봉이가 뮤직박스예요. 예, 저가.
어떤 춤이든지 한번 대한민국, 아니 세계 춤을 다 춰요. 고전무용서부터 다 합니다. 예, 다 해요. 이 손끝 발끝이 이뻐야 돼요. 손끝 발끝이. 예, 그래서 다 합니다. 손끝이 참 이뻐야 돼요. 이대로 춤을 췄으면 이대로 한 곡을 추는 거야. 이대로, 이대로. 예, 잔발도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잔발도. 예, 그래서 이 여자로다가 또 채씨가 있어요. 채씨. 채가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또 뮤직박수입니다. 이렇게 이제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사실 발도 필요 없어요. 발이 무슨 필요 있어요? 몸이 발인데, 몸이 박자인데. 우리 박자를 맞추는 거거든. 이렇게 박자. 스텝은 박자 맞추는 거예요. 쿵짝 쿵짝을 맞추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지막 이제 마무리 얘기는 무슨 얘기냐. 댄스가 우리 리듬 댄스가 하려고 운동하려고 그러면 이 침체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조금 어느 누가 논스톱 잔발을 이야기하고 그러면 잠깐 그냥 보너스로 배우는 거죠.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너스로. 하다가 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는 리듬 댄스, 리듬짝을 계속 고수하고 해야죠. 그래야 학원이 침체기가 안 가는데, 또 학원 침체기가 아니라 학원이 이제 5만 원짜리 그 음료수 먹고 와서 노는 데가 되고 동네 콜라택이 돼버렸어요. 동네 콜라택이 돼버렸다. 동네 콜라택이 됐다. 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언젠가 예언한 적이 있어요. 앞으로는 콜라택이 동네 콜라택이 된다. 학원이 콜라택이다. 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벌써 한 6년 전에 예언을 했어요. 예. 콜라택이 동네 콜라택이 될 것이다. 앞으로 콜라택은 점점 없어진다고 봐야 되는 건가? 뭐라 그럴까? 이렇게 돼갈 수도 있어요. 일본처럼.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쿵이 올라갔다, 짝이 내려갔다 이런 말을 할 게 아닙니다. 카운트를 많이 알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다섯, 여섯, 둘, 넷, 여섯, 둘, 넷, 둘, 뭐 여섯, 하나, 둘, 셋, 넷은 따닥 같이 넣어가지고 6, 2, 4, 2, 4, 6, 차차차, 차차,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카운트를 무척 알아야 돼요. 그래서 카운트 춤을 추셔야 돼요.
카운트 춤을 추고 골반을 지금 세대 춤은 골반 움직이면 안 돼요. 골반 움직이면 우리는 손가락질을 받아요. 골반으로 추는 춤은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절대 골반을 움직이면 안 돼요. 골반을 딱 고정시키는 댄스를 해야 돼요. 그래, 이 골반 움직이는 춤을 춰서 숭받고 그런 건 강훈이, 그 다음에 관식이, 천봉이 이렇습니다. 골반을 고정을 딱 시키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춥니다. 우리나라 춤은 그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 50대들이 추는 춤이 있어요. 40대, 50대 살사 댄스 팔박자. 이거는 골반으로 춰요. 팔박으로. 다 골반이에요. 골반. 골반. 라인 댄스도 골반이고 젊은 사람은 다 골반이에요. 근데 우리 리듬짝 댄스는 골반을 이제 안 한다. 골반을 안 한다. 골반 지리박을 췄어요. 원래 처음에 골반 지리박으로 추는 거예요. 지리박이 처음에 골반 지리박으로 췄습니다. 예, 40년대, 50년대, 60년대 골반으로 지리박을 췄어요. 골반. 골반 지리박을 췄습니다. 골반으로 박자를 맞췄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은 골반 춤은 안 돼요. 로보트 춤을 추시면 돼요. 로보트. 딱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 춰야 돼요. 그냥 이대로. 예, 다 이대로 춰야 돼요. 잔발식으로. 논스텝 춤으로 다 이대로 춰야 돼요. 이대로. 이대로. 이거 움직여도 안 돼요. 그대로 춰야 돼요. 로보트식으로 다. 로보트 춤을 춰야 돼요. 로보트 춤을. 예, 로보트 춤을 춰야 됩니다. 예, 로보트 춤을 춰야 돼요. 로보트 춤. 예, 이렇게 이렇게 잔발도 이렇게 건너가야 돼요. 로보트 춤. 예, 이게 돼야 돼. 이게. 이 리듬이 돼야 돼요. 이 리듬이. 로보트 춤으로다가 춰야 돼요. 이 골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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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못 써요. 골반 하면 저예요. 근데 안 해요. 골반. 절대 골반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국엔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21세기이기 때문에 골반으로 쳐야 돼요. 골반으로 다시 돌아가야 돼요. 유행은 돌고 돌잖아요. 골반으로. 그래서 여러분 쓸데없는 얘기 같지만 여러분 오늘 제가 나의 생각 이런 말 저런 말 저런 생각 이런 생각 하는 이야기는 뭐 잔발은 논스텝이다. 스텝이 없다. NON. 스텝이 없다. 일본에 건너와서 난스텝이라고 했다. 68년도에 마산으로 와서 부평 양공주님들 미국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최고 많고 연예인들이 최고 득실득실 하고 미니스커트 입고 댕기던 부평으로 들어왔다. 그때 딱 한 사람이 난스텝이라고 해서 췄다.
그러고 사라졌다. 예, 이 얘기입니다. 올림짝 내림짝 그 얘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쿵춤을 추자. 그러면 짝에 올려서 쿵을 눌러. 누르면 쿵이야. 그죠? 예, 쿵춤을 추면. 짝에 올려서 이렇게 짝에 짝 올라갔어. 둘, 하나, 둘, 하나. 이러면 쿵춤이고, 짝춤은 어떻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러는 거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왜 지금 잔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는 띄우고 짝에 누른다 이거예요. 눌러야 이 리듬이 나와. 흔드는 리듬이. 그럼 쿵에도 나와. 쿵에도 자, 쿵 하고 이렇게 흔들면 돼. 쿵 하고 흔들면 돼. 근데 쿵 짝 하고 누르면 편하다. 음악이 쿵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쿵짝이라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쿵짝 춤을 추고 있다. 그래서 천봉 쿵짝 리듬 댄스다. 여러분, 우리는 쿵짝이 없으면 춤을 못 춘다. 그래서 짝춤이다, 쿵춤이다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그냥 쿵짝춤이다. 우린 쿵짝 리듬 댄스다. 이렇게 말씀을 용어를 했으면 좋겠고, 올림짝 내림짝 하지 말고 카운트를 그대는 얼마나 아십니까? 카운트를 얼마나 아십니까? 선생님, 춤을 배우러 왔는데요. 카운트가 얼마나 돼요? 카운트를 물어보세요. 얼마나 많은가. 그리고 원장님, 내가 한 번만 물어볼게요. 원장님, 한 번만 춤추는 거 혼자서 추시는 거 배워주실래요? 원장님이 혼자서 추는 거 배워달라고 그러세요. 혼자서 추는 원장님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혼자서 잘 추는 사람이, 혼자서 발을 음악 맞춰 잘 추는 사람이 정말 춤을 잘 추는 사람이에요. 여자 안 만나면 어때요? 혼자 추면 돼요. 혼자 못 춥니다. 혼자 못 춰요. 주연이는 춰요. 주연 원장은 춰요. 내가 봤어요. 혼자 음악 가지고 추더라고요. 혼자. 다른 사람 못 춰요. 절대. 추면 내가 돈 5만 원 주겠습니다. 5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혼자 추시는 분은 내가 5만 원, 여자 손 안 잡고 혼자서 춤을 추면은 내가 돈을 드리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 가지 말고 10가지, 30가지 다 한 번에 출 수 있는 사람 내가 돈 드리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5만 원을 서비스. 아니, 내가 아주 따까리 노릇을 하겠습니다. 혼자는 못 춥니다. 혼자 추는 사람 없어요. 천봉이 혼자 추고 다니니까 미친놈이라고 그래요. 시야오고 석일의 집에 한강 콜라텍 가서 혼자 막 추니까 그냥 처음엔 좋아하는데 내가 맨날 가니까 싫어해. 왜? 여자들이 나만 쳐다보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나는 혼자 춰요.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모방과창조 국보 영상은, 모방과창조 국보 영상은 중국을 갔습니다. 수요 모임을 안 하고 중국을 가고, 중국에서 무역을 하고 그 회사가 중소기업이 자꾸 날로 번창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카메라를 못 찍고 손등에 다 이렇게 누마치수처럼 딱 튀어나왔어요. 못 찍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에 이제 막 은퇴를 한다든가 모르면 그 환영식을 우리가 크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알고 여러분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무슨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 정신이 없다. 헷갈린다 지금. 추기 싫다 춤이. 이걸 춰야 되는지 저게 춰야 되는지 머리에 혼전이 왔다. 머리에 혼전이 왔다. 스텝 없는 논스텝 NON 춤을 춰야 되냐, 난스텝이다 잔발이다 이걸 해야 되느냐. 정신이 없다. 여기에 오늘 나의 생각 댄스 이모저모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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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다시 얘기해 줄게요. 자, 봐봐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이거 있어요.